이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지역가입자이신데 이분들이 피부양자로 전환되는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안녕하십니까. 목돈관리전문기업 행센의 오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들이 건강보험 얘기할 때요, 이 피부양자 자격 볼 때, 그리고 지역가입자에게 건보료 부과할 때 부부의 소득과 재산을 합산하냐 아니면 합산하지 않느냐, 이걸 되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오늘 그 기준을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현재 지역가입자이신 분들이 피부양자가 되어서 건보료를 한 이삼십만 원 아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겁니다. 근데 물론 이 지역가입자에서 피부양자가 되려면 소득이 낮아지고 재산이 줄어들어야지만 우리가 지역가입자에서 피부양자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자격증 같은 거 시험 볼 때도요, 이 커트라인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커트라인보다 일 점이라도 낮으면 불합격이 되는 거고 일 점이라도 높으면 합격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일 점 차이에 운명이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피부양자도 마찬가지예요. 이 건보료에서 피부양자 자격을 인정하는 요건의 그 기준이 있을 거잖아요. 그 기준보다 조금이라도 충족되지 않으면 지역가입자가 돼서 건보료가 부과가 되고, 그 기준에 턱걸이로라도 딱 충족이 되면은 피부양자가 되셔서 건보료를 내지 않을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계신 누군가분들, 그러니까 여기에 계신 분들은 아마 소득도 많고 재산도 많은 분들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은 사실 지역가입자에서 피부양자로 넘어올 수 있는 방법이 사실상 없습니다. 되게 힘들어요. 피부양자가 되기 위해 소득을 줄이거나 뭐 재산을 줄일 사람은 없을 테니까 그렇겠죠. 근데 여기 어딘가에 있는 분들, 정말 한 끗 차이로 지역가입자가 되셔서 건보료 내시는 분들이 보통 한 이십오만 원 내지는 삼십만 원 정도 건보료를 내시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재산이나 소득의 구조를 조금만 변경하시면 여기로 탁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피부양자로 인정받고 건보료를 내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지점들이 있거든요. 오늘 그런 것들도 같이 한번 말씀드려서 여러분들의 건보료가 한 적게는 이십만 원, 많게는 한 삼십만 원 정도가 세이브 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일단 지역가입자 건보료를 부과할 때는요, 부부의 재산과 소득을 합산해서 세대주에게 부과를 하게 됩니다. 원래 부부는 경제 공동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내분이 갖고 계신 재산과 소득, 남편분이 갖고 있는 재산과 소득을 하나로 보고 거기에 대한 건보료를 부과하는데 세대주에게 부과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피부양자 자격을 볼 때 조금 다릅니다. 피부양자 자격을 볼 때는 개인별로 심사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피부양자 자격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재산과표가 오 점 사억 이하냐, 그리고 소득이 연에 이천만 원 이하냐, 요걸 되게 중요하게 보는 가장 큰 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재산과표를 볼 때 그 재산은 부부 합산해서 오 점 사억이 아니고요, 각각 오 점 사억을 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내분이 오억이고 남편분이 오억이에요. 그러면 재산과표는 피부양자에 인정이 되는 거죠. 왜? 각각 오억 오억이니까 어차피 오 점 사억 이하, 오 점 사억 이하가 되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각각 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우리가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다가 어떤 변화로 인해서 자격 요건에서 오버가 돼서 지역가입자로 튕겨져 나올 때 있잖아요. 그때 소득 요건이 안 맞아서 튕겨 나왔냐, 재산 요건이 안 맞아서 튕겨져 나왔냐에 따라서 부부 모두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기도 하고, 아니면 한 분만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고 나머지 한 분은 계속해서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게 되기도 됩니다. 그게 어떤 기준이냐면 소득과 재산인데요. 만약에 남편분이 소득 요건이 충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부부 모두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남편분께서 재산 요건이 충족되지 않으신 거예요. 그러면 남편분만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되고요. 아내분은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게 됩니다. 요게 좀 차이점이 있죠. 이거 요거를 잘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또 어떤 분들이 어, 왜 소득은 부부 모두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하고 재산은 왜 남편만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고 아내는 유지하게 하는 거지? 의아하실 수 있을 거잖아요. 사실은 저도 이 이유를 찾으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찾지는 못했고요. 유추를 해보자면 이럴 것 같아요. 건강보험료 체계가 점점 소득 중심 체계로 바뀌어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소득 요건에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거는 그냥 제 생각입니다. 아무튼 결론은 이렇다. 소득은 부부 모두 피부양자 자격 상실, 재산 요건은 남편만, 그 재산을 초과하게 된 그 사람만 자격 상실하고 나머지 배우자는 자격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상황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황 일. 남편은 재산과표가 오억이고요. 국민연금으로 천팔백만 원을 받습니다. 연에. 아내분은 오억의 재산과표가 있고요. 국민연금 육백만 원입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피부양자에서 재산이 오 점 사억 이하이고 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면 피부양자가 되잖아요. 그리고 피부양자를 볼 때는 남편과 아내 각각 개인별로 본다고 했죠. 그러면 둘 다 요건이 충족이 되겠네요. 그쵸? 그리고 요걸 쉽게 설명해 놓은 게 아래에 있는 그림입니다. 요 파랑색 박스가 피부양자 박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쪽이 소득이고 이쪽이 재산 칸이에요. 그래서 요 파랑 색깔 안에 들어오게 되면 피부양자가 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남편분도 보면은 재산과표 오 점 사억보다 미만이고 소득도 요 이천만 원 이하니까 파란 박스에 들어왔고 아내분도 파란 박스에 들어왔죠. 그래서 이 부분은 모두 피부양자가 가능하다, 가장 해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상황입니다. 이번에는 남편분의 재산과표가 팔억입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이 천팔백이고요.
아내분은 재산이 없습니다. 그리고 국민연금만 육백만 원이 있어요. 그러면 남편분은 딱 보니까 피부양자 박스에서 벗어나 있죠. 소득도 천만 원에서 이상으로 오버가 됐고 재산도 오 점 사억 이상으로 오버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 남편은 당연히 피부양자 자격을 잃고 지역가입자가 되겠죠. 그러면 아내는 동반 탈락할까 아닐까를 보게 되면 아내분은 지역가입자 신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재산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까 제가 소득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부부가 동반 탈락하게 되는 것이고, 재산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재산 요건 충족하지 못한 사람만 자격을 상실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케이스는 보게 되면 남편분이 소득 요건도 충족하지 못했고요. 재산 요건도 충족하지 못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재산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걸로 간주를 해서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남편분이 재산 요건이 충족되지 않은 거죠. 그럴 경우에는 아내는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다. 그리고 남편분의 재산과 소득에만 건보료를 부과하는데 계산을 해보니까 월에 한 삼십만 원 정도의 건보료가 부과가 되더라 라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런 상황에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지역가입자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남편분이 지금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한 가장 큰 이유는 재산과표가 오 점 사억 초과가 된 거기 때문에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남편이 오억짜리 하나, 삼억짜리 하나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삼억 원 주택을 배우자에게 증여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남편분의 재산과표가 줄어들기 때문에 피부양자 자격 요건이 충족이 되는 거죠. 근데 이때 우리가 주의할 사항은 있어요. 무조건 증여를 하면 안 되고요. 증여를 하게 되는 순간 세 가지의 이슈가 발생되게 되는데, 첫 번째가 증여세죠. 그리고 두 번째가 취득세, 세 번째가 증여 후 십 년 이내 매도 시 취득가액 기준의 변동, 요게 하나 있는데요. 일단 여기서 증여세 같은 경우에 신경 쓸 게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배우자끼리는 육억까지는 증여세 그 공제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증여세 낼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대신 취득세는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증여를 하게 되면 취득세를 내게 되는데, 이 취득세를 내더라도 건보료를 줄이는 게 나을 것인지, 아니면 건보료 줄이자고 취득세 내는 게 너무 아깝다라고 판단이 되시면은 증여를 하시면 안 되겠죠. 이런 걸 좀 따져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요 증여 후 십 년 이내 매도 시 최초 취득가액 기준은, 어, 양도세에 관련된 이슈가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요거는 설명하면 좀 내용 길어지니까 뭐 네이버 같은 거 찾아보셔도 충분히 많이 정보가 나올 테니까 요건 나중에 따로 한번 찾아보시고요. 만약에 필요한 상황이다라고 보여지면 나중에 제가 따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세 번째 사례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딱 보시면은 남편은 재산이 오억, 그리고 국민연금이 천, 그리고 근로소득이 천이백이 있고요. 아내는 국민연금 육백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박스에 들어가나 봤더니 아내분은 피부양자 박스에 들어갑니다. 근데 남편분은 피부양자 박스를 벗어나 있죠. 근데 뭘로 벗어나 있나 봤더니 소득을 오버한 거예요.
근로소득과 국민연금 두 개 합치면 이천이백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피부양자 요건이 이천만 원이니까 이천만 원보다 높기 때문에 남편분은 소득 요건에 충족되지 않아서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남편분이 소득 요건에 충족되지 않아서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고 지역가입자가 되면 될 건데, 이때 아내도 같이 지역가입자가 될까요? 아니면 아내는 피부양자로 남아있게 될까요? 아까 제가 같이 얘기 나눴었죠? 이때는 아내분도 같이 지역가입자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가 되게 되면 같이 두 분 모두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되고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칠만 원 정도의 건보료를 납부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피부양자로 갈 수 있을까? 요거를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요. 결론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소득 때문에 남편분의 소득이 이천만 원 오버가 되어서 이게 이천이백이니까 이것 때문에 그 피부양자가 안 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피부양자가 되려면 소득을 줄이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사실 생각해보면 건보료 줄이겠다고 소득을 줄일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냥 건보료 납부하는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의 목표는 건보료를 줄이는 게 아니고요. 건보료를 내더라도 내 주머니에 많이 남게 하는 게 우리의 목표인 거잖아요. 재정 안정성을 확보하는 게 우선인데 이 건보료 줄이겠다고 소득을 줄여버리면 그건 좀 어불성설이지 않나. 물론 이분들은 좀 애매할 수 있어요. 월에 이십칠만 원인데 아 이백만 원 오버돼서 건보료가 줄었다? 이백만 원 오버돼가지고 피부양자가 안 된다? 아 그럼 좀 고민될 것 같아요. 어떻게 좀 소득을 좀 줄여서 <laughs> 어 약간 딱 이천에 맞추고 싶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차라리 이천에 맞추시기보다 차라리 그냥 소득을 더 높일 생각을 하는 게 옳지 않겠는가, 저는 그 생각을 합니다. 그 저는 항상 건보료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가끔 이렇게 유튜브에서 얘기를 하긴 하지만 건보료 줄이는 것보다 좋은 게 더 많이 버는 게 더 좋습니다. 십만 원 내다가 건보료 삼십만 원 내더라도요, 내 소득이 백만 원 늘어나면 되는 거잖아요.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게 어, 옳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네 번째 상황입니다. 남편분의 재산과표가 오억이고 국민연금은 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임대소득이 월세 받는 게 있으신데 팔백이시고 아내분의 소득은 국민연금 육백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이분들의 현재 재정 현황이 피부양자 박스에 들어가 있나를 봤더니 어, 두 분 모두 피부양자 박스에 들어가네요. 근데 이분들은 부부 모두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피부양자 요건 중에 제일 큰 게 제가 어, 재산과표가 오 점 사억이고 그리고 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지 않아야 된다라는 가장 큰 내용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플러스로 또 어떤 요건이 있냐면 임대소득이나 사업소득은 단 일만 원만 있어도요, 어, 피부양자 자격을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임대소득이 팔백만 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어, 피부양자 자격을 박탈을 당하게 된다. 또 박탈당하는 원인이 이 소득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 소득 때문에 피부양자를 상실하게 되면 부부가 함께 동반 상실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부부 모두가 자격을 상실하게 되고 월 건보료는 이십오만 원 정도가, 어, 납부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지역가입자이신데 이분들이 피부양자로 전환되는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렇게 하면 돼요. 지금 남편분의 임대소득 때문에 두 분 모두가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된 거죠. 그러면 지금 아마 이 삼억짜리 주택과 이억짜리 주택이 있는데 이억짜리 주택에서 월세를 받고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이억 원 주택의 지분 중에 오십 퍼센트를, 전체가 아니고요, 오십 퍼센트의 지분만 배우자에게 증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원래는 임대소득이 팔백만 원이었었잖아요. 근데 지분이 반반으로 나뉘게 되면은 이게 남편분한테 사백, 아내분한테 사백 이렇게 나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이분들은 피부양자 자격 요건에 충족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아까는 임대소득이 단 일만 원이라도 있으면 피부양자가 안 된다고 하지 않았냐. 근데 아무리 주택의 지분을 오십 퍼센트를 증여해서 소득이, 임대소득이 사백, 사백으로 나누어진다 손 치더라도 어차피 임대소득이 있는 거 아니냐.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피부양자가 된단 말이냐라고 생각이 되실 수도 있는데요. 요걸 한번 보시면 됩니다. 건강보험에서 임대소득을 산정할 때는요, 필요경비와 공제되는 금액이 있어요. 이게 우리가 월세를 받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오십 퍼센트는 필요경비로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또 이백만 원은 공제를 해주는 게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월세로 받는 게 사백만 원이다. 그럼 거기에서 필요경비 오십 퍼센트 이백만 원을 공제해주게 된다는 거고요. 그 이백만 원에서 또 이백만 원을 또 공제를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영 원이 되는 거죠. 즉, 연 사백만 원의 임대소득을 받을 때에는 건보료에서는 소득이, 임대소득이 없는 걸로 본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여기서 팔백만 원일 경우에는, 팔백만 원일 경우에는 계산을 해보면요. 팔백만 원 중에서 오십 퍼센트 공제를 해주니까 사백만 원 남죠. 사백만 원에서 마이너스 이백만 원을 빼줍니다. 그러면 얼마가 남나요? 그래도 이백만 원 남죠. 그러니까 요 이백만 원 때문에 요 이백만 원이 소득으로 잡혀서 부부 모두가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되는 거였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억 원에 대한 월세 받던 주택의 지분을 오십 퍼센트를 배우자에게 증여를 하게 되면 임대소득이 사백, 사백으로 나뉘어서 신고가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러면 사백만 원이면은 소득이 없는 걸로 본다 그랬죠. 건강보험에서는. 그러면 이분들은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가 있게 되시는 거죠. 근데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증여이기 때문에 생각해 볼 이슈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증여세, 두 번째 취득세, 세 번째는 최초 취득가의 기준 십 년 이내 매도 시 요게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증여세는 별로 신경 쓸 게 없습니다. 왜냐면 배우자끼리는 육억까지 공제가 되기 때문에 세금 낼 게 없습니다. 단 취득세는 발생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취득세를 내더라도 건보료를 아낄 것이냐, 아니면 취득세 그냥 안 내고 건보를 그냥 내던 대로 내겠다라고 할 것이냐, 의사결정을 하실 필요성이 있겠죠. 어떤 게 좋다 나쁘다는 아마 개별 가정들마다 다 상황들이 조금씩은 다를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해서 이런 기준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시고 의사결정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다섯 번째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남편이 재산과표 사억, 국민연금 천만 원이 있고 임대소득이 사백만 원이 있습니다. 이제 딱 임대소득 사백만 원 보시면 이제 우리 학습 효과가 있죠? 딱, 딱 봐도 뭔지 아시겠죠? 국민연금 육백이 있습니다. 그러면 두 분 모두 피부양자 박스 안에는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임대소득이 일만 원이라도 있으면 피부양자가 안 된다 그랬죠? 근데 한 발 더 나아가서 사백만 원까지는 공제가 되고 필요경비 인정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사백만 원까지는 임대소득이 영 원으로 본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분들은 모두 피부양자 자격을 인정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되셨죠? 근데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아까 전에 제가 여기 사백만 원까지는, 사백만 원까지는 임대소득이 없는 걸로 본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어, 때에 따라서는 임대소득을 연간 천만 원 받아도 임대소득이 건보공단에서는 영 원으로 보게 되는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 우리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할 때는 어, 세무서와 지자체에 신고하는 게 있고요. 그냥 신고 없이 하거나 뭐 둘 중에 하나만 신고하거나 이런 경우, 이렇게 둘 중에 하나로 나뉘게 되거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사례는 이쪽입니다. 미등록 사례예요. 미등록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필요 경비율이 오십 퍼센트 인정받을 수 있고 기본 공제가 이백만 원 되기 때문에 연간 사백만 원까지는 건강보험료를 부과하지 않는다라는 말씀드린 건데, 근데 만약에 임대사업, 그러니까 월세 받으시는 분들 중에서 사업자 등록을 세무서에 하시고요, 주택임대사업자로 지자체에 등록을 하신 분들은요, 연간 천만 원까지는 건강보험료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이건 지자체와 세무서 두 개 모두에다가 등록한 거에 대한 혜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 우리는 이게 두, 두 개 모두 다 신고했는데 그러면은 이 천만 원을 기준으로 놓고 전략을 세우시는 게 맞고요. 만약에 우리는 둘 중에 하나만 등록하거나 아니면 미등록했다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임대소득은 사백만 원을 기준으로 놓고 전략을 만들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계세요. 아니, 우리 집은 월세 받는 게 이천만 원이 넘는다. 그래서 이거를 반반 나눠도 어차피 우리는 건보료를 내야 된다. 이건 소용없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월세가 이천만 원이 훌쩍 넘어가시는 분들도요, 건보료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건 제가 예전 영상에서 다뤄둔 적이 있었는데, 근데 이게 벌써 한 십 개월 전에 찍은 영상이에요. 그래서 요게 기준이 지금이랑은 조금 다른데 맥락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 영상 참고하시면 월세 받는 게 많으셔서 피부양자가 안 되고 건보료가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요 영상 참고하시면 아마 솔루션을 찾으실 수가 있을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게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칠십만 회가 넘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요 영상을 통해서 건보료를 세이브했다라고 저희한테 고맙다는 인사나 이런 거 해주셨는데, 네, 일단 저도 조회를 많이 해주시고 클릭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 요 영상 보실 분들은요, 십오 분 이십오 초부터 보시면 됩니다. 그 앞에는 다 설명했던 내용이 반복되는 거라 십오 분 때부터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정리해보면요, 건강보험에서 피부양자 기준을 산정할 때, 그리고 지역가입자 건보를 부과할 때 개인별이냐 부부 합산이냐 라는 이슈에 대해서는 지역가입자 건보료 부과할 때는 부부 합산해서 세대주에게 부과한다. 그리고 피부양자 자격을 따질 때는 개인별로 심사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득 요건이 불충족됐을 경우에는 부부 모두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되고, 재산 요건이 불충족됐을 경우에는 그 재산 요건이 불충족되신 분만 자격을 상실하게 되고 다른 배우자는 피부양자 자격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사례별로 말씀드렸던 건 아깝게 여기 어딘가에 있어서 건보료를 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살짝 올라가셔서 <laughs> 건보료를 조금 절약하고 아낄 수 있는 방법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아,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제도들을 계속 잘 확인해가지고 실제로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제도만 나열해서 안내해 드리는 게 아니라 제도가 이러이러하니 이런 제도 하에서는 이렇게 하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겁니다 라는 내용들을 잘 수집하고 공부하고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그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